요즘은 보니까 새벽 기도를 안 하는 교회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이 동네도 제가 한번 어느 날 새벽 시간에 이렇게 쭉 가봤더니 미래비전교회, 뭐 함께하는 교회, 생명샘 교회, 아둘람 교회 다 안 하고 요 안에서는 하는 교회가 여기 꿈이 있는 교회인가 하나 하고 우리 교회하고 저기 동산교회 한 세 군데 하더라고요. 나머지는 다 안 하고. 그래서 아무래도 요즘은 새벽 시간에는 사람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힘들어 하시는 것 같고 예전보다 아무래도 이제 우리 사는 사, 세상이 밤문화, <laughs> 밤늦게까지 뭐 컴퓨터를 보든 스마트폰을 보든 텔레비전을 보든 이렇게 다른 일을 하시고 늦게 주무시고 하니까 어, 사람들이 아침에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는 거를 옛날처럼은 음, 잘 못하시는 것 같고, 어, 그래서 기도가 확실히 예전보다는 그 교회 차원에서나 개인 차원에서나 이렇게 약해졌다 느낌을 받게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이제 역대하 일 장을 들어가셔서 읽었는데, 역대하 일 장은 솔로몬이 한 그 기도 내용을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솔로몬이 왕이 돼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이렇게 드렸잖아요. 기브온 산당, 아직 성전이 완공되기 전이라 기브온이라는 예루살렘 근처에 조금 떨어진 기브온이라는 곳에 회막을 이렇게 그대로 쳐놓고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제단 앞에 가서 솔로몬이가 이제 일천 번제라고 그 뭐 양을 천 마리 드렸는지 하여튼 제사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이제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솔로몬에게 너 뭐 원하니? 네가 구할 거가 뭐니? 하고 이렇게 물으셔서 솔로몬이가 그 하나님의 물음에 답을 하는데, 뭐라고 답을 하는가 하면, 내가 이 백성들을 이렇게 많은 백성들을 다스려야 되는데 이 백성들을 다스릴 지혜와 지식을 주십시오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앞에 답을 했다는 거죠. 하나님이 너에게 뭐를 해주기를 원하니 물으셨을 때에 솔로몬은 지혜와 지식을 주셔서 이 백성 하나님의 나라를 잘 다스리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너무나 이렇게 흡족하셔서 오늘 말씀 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네게 있어서 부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는 것이나 오래 사는 장수도 구하지 않았으니 내가 너에게 네가 원한 대로 지혜와 지식을 줄 뿐 아니라 부와 재물과 영광도 줄 것이다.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쉽게 말하면 기도 제목을 솔로몬이가 잘 이렇게 기도 제목을 택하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의 그 기도 제목을 너무나 기뻐하셔서 솔로몬이가 부탁한 기도 제목 플러스 또 구하지 않은 많은 것들도 주셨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교훈은 기도 제목을, 기도의 우선순위를 잘 택해야 되겠다. 이걸 깨달을 수가 있죠. 예수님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겠다고 하신 말씀이 딱 이 말씀이잖아요. 예수님이 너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나머지는 그냥 다 쌈으로 그냥 해주시겠다고 하신 말씀을 솔로몬은 앞시대 사람이지만 그들이 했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오늘 솔로몬의 이 기도의 응답, 기도 제목을 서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아뢰는 것을 돌아보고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사실 우리가 새벽 기도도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나오고 수요기도, 금요기도, 무슨 주일 예배 때도 기도하고 이렇게 기도는 많이 하는데 기도를 할 때 보면은 어, <laughs> 사람마다 기도의 그 레퍼토리가 있는 것 같아요. 신권사님도 레퍼토리 있으시죠? 우리가 이제 기도하러 오면 기도하는 순서가 쭉 있잖아요. 뭐 이거 기도하고 이거 기도하고 이거 사람마다 다 자기 레퍼토리가 있어요. 그냥 기도하러 앉으면 그냥 쭉 하는 레퍼토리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그게 우리도 모르게 이렇게 벌써 탁 이렇게 머릿속에 딱 박혀 있어서 그냥 기도하면 쭈루루루루 순서대로 이렇게 내가 하는 기도가 다 있어요. 사람마다 다 달라요. 사람마다 어, 자기 기도의 리스트가 있는데, 그런데 오늘 이 성경이 주시는 교훈은 우리가 자기가 하는 기도의 리스트, 자기가 하는 기도의 제목들을 따라서 기도하는 것도 귀한 일이긴 하지만, 그런데 먼저 해야 될 기도가 있다. 먼저 해야 될 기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 예수님 말씀대로 하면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기도를 우리가 기도드리고 또 기도하는 게 중요하다. 이걸 깨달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를 하려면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될 것인가? 그러면 성경이 주시는 교훈이 그런 기도를 드리는 비결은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예, 그러니까 내 영으로, 내 생각으로, 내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도 물론 필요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이 성령님이시고 성령님이 예수님의 영이시고 그분이 또 하나님이기 때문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다 연결되어 있는 한 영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하게 되면 바로 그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는 기도가 되고 예수님의 마음에 합하는 기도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그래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게 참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성령 안에서 이렇게 간구할 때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러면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방법이 뭐가 있나? 예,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방법은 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방언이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데, 어, 방언 기도를 한다는 게 사실은 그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방언 기도를 할 때는 우리가 내 생각과 내 음, 마음으로 하는 기도도 물론 방언도 할 수 있겠지만, 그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이렇게 다 내어놓고 기도할 수가 있는 좋은 예, 통로가 되거든요. 그래서 방언 기도를 많이 하는 게 좋다는 게, 방언 기도를 하다 보면 내 생각, 내 마음대로 기도하지 않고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기도할 수 있는 방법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참 중요한 한 수단이 되고, 또 하나는 우리가 내 생각과 내 마음대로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우리가 이 말씀에 하나님이 이미 주셨던 많은 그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말씀에 근거해서 또 이렇게 기도를 하다 보면 그게 또 하나님의 뜻과 이렇게 통하는 기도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내 기도 제목 리스트, 내 레퍼토리 갖고 쭈루룩 기도하는 것도 해야 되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를 먼저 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는 기도, 하나님의 어, 뜻대로 구하는 기도, 성령 안에서 하는 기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를 잘 드리시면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도 드리셔서 우리가 더 많은 기도의 응답을 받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